삼성전자가 요즘 주식시장에서 다시 기대를 받는 이유가 있어요. 한동안 SK 하이닉스에 밀리면서 메모리 반도체 부문에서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AMD에 이어서 브로드컴이라는 큰 회사에도 최신형 고대역폭 메모리를 공급하게 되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고사양 메모리는 인공지능 칩에 꼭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에요. 특히 삼성의 예전 고객이었던 브로드컴을 다시 되찾아온 거라 경쟁력을 회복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엔비디아 공급망에 다시 들어가는 건데 그걸 곧 목표로 하고 있어요. 만약 그게 성공하면 삼성 주가는 반등할 가능성이 커지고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초격차를 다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결국 요약하자면 삼성전자가 다시 중요한 거래처를 확보하면서 반도체 부문 회복의 조짐을 보이고 있어서 앞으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우연히 들은 한마디 정보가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곤 합니다. 때로는 무심코 스친 조언 한 줄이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열어주기도 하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마주한 이 정보가 앞으로의 투자 여정에 뜻깊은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성전자에 관한 정보 더 원하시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 신청해주세요. 혹시 여러분은 현재 빚을 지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빚을 지게 된 계기가 주식 투자로 인해서 생겼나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본전을 찾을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투자를 이어오다 어느새 크게 불어나버린 빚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직면한 지금 현재 본인을 마주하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보시게 될 이 영상은 아마 한 줄기 빛이 되어 줄지 모릅니다. 마이너스 통장, 은행부터 사금융까지 이어진 대출금, 카드 대금 연체까지 돌려막아도 끝이 없고 계속 불어나는 빚에 허덕이는 모든 분들께 지금부터 제가 정확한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모든 빚을 청산하고 싶으세요? 빚만 없다면 앞으로 성실하게 살겠다고 다짐하셨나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인생, 역전의 기회, 주식, 코인, 부동산, 투자, 100억을 벌어보겠다고 큰소리 땅땅 치고 있지만 사실 누구보다 마음이 여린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그저 내 집 마련, 아파트 한 채를 장만해 더 이상 빚 없이 안정된 노후를 살아가기 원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실패로 이어진 현실은 너무나 냉혹했고 투자 경험도 없고 지식이 부족한 상태로 주위 사람들 말이나 우연히 얻은 정보로 대출까지 받아가며 올인을 하고 보니 곤두박질 치는 내 투자 종목. 본전이라도 찾아야 된다는 심정으로 일명 물타기를 위해 추가 매수를 이어가다 보니 남은 것은 순수한 빚과 지갑 속에 넣어두었던 당첨되지 못한 로또 복권 몇 장이 전부. 결국 사채에 손댈 수는 없어서 진행한 개인 회생까지, 실제 지옥이 존재한다면 이보다 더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매일 불현듯 자신을 찾아옵니다. 잠들기 전이면 잊지 않고 찾아오는 상실감과 두려움까지, 끝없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빚더미에 대한 부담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들이 아마도 시청 중인 여러분들 모두가 한 번씩 경험했거나 경험하고 있는 일들일 겁니다. 제가 수년 전 겪었던 일들이기도 해서 얼마나 끔찍한 나날을 보내고 있을지 잘 알고 있기도 하고요.
가족의 화목 되찾고 싶으세요? 빚 없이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 즐거울 때는 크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지금부터 수년 전 3억이라는 빚더미에 앉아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었던 제가 모든 빚을 갚고 경제적 자유를 얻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단 1분 1초도 버릴 게 없는 영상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면 행복한 나날들이 앞으로 찾아올 겁니다. 부탁드리면서 바로 영상 출발합니다. 경제적 자유, 너무나 달콤한 이 말, 그리고 이 말을 이룰 수 있었던 여러 번의 기회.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500원밖에 하지 않던 엔비디아를 사지 못한 것이 아쉬우시죠? 그때 알았더라면 분명 우리들의 인생은 달라져 있을 텐데 말이죠. 이제 시작하는 2025년 하반기, 지금 알지 못하면 그때 그럴걸 하고 후회할 테마, 경제적 자유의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는 초대형 테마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 오픈됩니다. 중요 공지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저 찰리심은 시청자에게 종목 추천을 빌미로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또한 비상장 종목도 절대 다루지 않으니 사칭으로 인한 사기 피해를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인공지능 AI라고 표현합니다. 이미 너무나 유명한 테마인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 명료하게 말씀드릴게요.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정보공학 분야에 있어 하나의 인프라 기술이기도 하죠. 즉 인간의 지능을 모방한 기능을 갖춘 컴퓨터 시스템이며 인간의 지능을 기계들이 인공적으로 시연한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짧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자세한 지식까지 모르더라도 인공지능 AI 하면 대부분 이게 어떤 것들인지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을 거예요. 그렇죠? 워낙 오래전부터 전 세계인들은 문화적인 컨텐츠로 간접적인 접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생소하다거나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인공지능 AI 분야가 제가 말할 초대형 테마에 어떻게 녹아드는지 순서대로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중요한 내용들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시청자분들의 통장 잔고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삶에 있어서 인공지능을 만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이 있죠. 예를 들면 자율주행 부분, 전기차라는 키워드를 넘어서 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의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었다는 건 주식을 모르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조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신 분들은 생활에 가장 밀접해 있는 챗GPT 또한 경험을 해보셨을 거고요. 미리 학습된 내용과 전 세계 정보를 토대로 한 방대한 정보 시스템, 이렇듯 인공지능 분야는 2020년부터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도 왜 지금 2025년 하반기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일까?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본격적인 개혁의 시작, 완성형 단계에 대한 계획이 확립되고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대변해주는 부분이 AI 자체가 올해 구글 검색 키워드에서 관심도 1위에 등극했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기존의 AI는 2021년도에 제동이 한번 걸리는 바람에 모든 사업 분야가 주춤했던 적이 있었고 또 유네스코의 권고가 있었단 말이죠. 윤리집행 책임 메커니즘이 필요하고 시스템 자체가 편향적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크다. 쉽게 얘기해서 개발자와 소비자에게 요구되는 윤리의식의 확립이 강력하게 필요하다는 권고를 했었습니다. 유네스코의 권고는 국제적인 협약 보증이 있는 국가기업이 나서지 않는 이상 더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투자 심리 또한 위축되는 현상을 겪어야만 했었는데 인간 그리고 과학자의 욕망을 끝이 없다고들 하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주축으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 온 AI 연구는 결국 하나둘씩 그 결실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릴 테마가 바로 이제 곧 열매를 맺게 될 결실의 산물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 팬데믹 기억하시죠? 전 세계적인 질병의 탄생으로 인해 모든 나라의 경제가 박살이 나고 그 와중에 임상실험 결과 나온다 하는 기업들은 상한가 두 번, 세 번 맞으면서 분명한 바이오의 대부흥기가 왔었죠. 그런데 그때 주식했던 분들은 나는 왜 바이오에 물렸을까 하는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남들 다 돈 벌었다는, 심지어 나라가 주식하라고 등 떠밀어주는 그 시기에 남들 다 버는데 나는 못 버는 그런 억울한 상황. 바로 선택과 집중. 간단한 논리로 선택을 바꾸고 바꾼 선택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유일 테마장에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입니다. 코로나 시기 집합금지와 외부활동 제한으로 집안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이 집안에 많이 머무르니 택배 배달과 같은 운송업이 뜨죠. 그리고 택배 상자 배달의 용기, 제지회사와 플라스틱 회사가 급등하게 됩니다. 지금의 상황을 볼까요? AI 테마의 발전, 점점 더 고도화되는 기술력, 방대한 데이터를 쌓아두기 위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 그 데이터 센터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건 바로 엄청난 용량의 전기입니다. AI 전쟁이 심화되기 전 전력 전쟁이 번져 들이닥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전기를 전달하기 위한 것, 전선과 전력 설비가 바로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그 첫 번째 테마가 될 것입니다. 왜 오르는지는 설명드렸고 혹시라도 추가적인 상세 정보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연락처 남겨주시면 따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키포인트, 수많은 전선과 전력설비 관련 주 중에 어떻게 AI 전산 처리 데이터 센터와 관련이 있고 그 중에서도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어떤 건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광명전기입니다. AI가 국가적 사업으로 반영되고 발전된다면 주요 매출처가 한국전력공사인 종목이 가장 큰 수혜를 받겠죠. 전력난의 심화가 진행될수록 데이터 센터의 필요성이 커질수록 더더욱 빛을 밝힐 종목이라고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제룡전기입니다. 변압기 생산업체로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변압기 시장에서 큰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이 증가함에 따라 변압기 수요도 급격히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제룡전기의 매출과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되죠. 다음은 세 번째 종목입니다. 일단 젠슨 황 사진이 화면에 보이시죠? 바로 너무나 연관성이 깊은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먼저 보여드리게 됐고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CEO 사티아 나델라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벌써 두 인물의 관계도를 봤을 때에는 폭등은 당연히 여겨지겠다 싶을 정도의 힌트로 보여지시죠. 앞선 종목들에 비해 수십 배도 폭등 가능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게 AI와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력설비와 반도체에도 직간접적으로 개입해 있고 신규 상장되어 기업 매출액이 아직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친 매집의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국내에는 아는 사람이 없다시피 해서 알고 있는 전문가들도 서로 쉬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고 있는 전문가들은 제2의 엔비디아, AMD라고 부르고 있고 향후 3년 안에 4만 퍼센테이지 이상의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상승률은 어떤 종목도 정말 쉽게 나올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는 거죠. 자, 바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여러분들 모두에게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단 일반적인 종목이 아닌 만큼 제가 현재 실시간 방송에서는 종목명을 이렇게 모두 가려놨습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동안 많은 종목들을 공유하고 수익을 함께 올리면서 사칭 사기꾼들에게 이용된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주선생이 종목을 준다면서 금전 피해를 입었다 등등 너무 심각했어요. 추가로 이런 유료방 업자들까지 제가 공유한 종목들을 가져다가 돈을 받고 팔아먹는 행위들에 대한 워낙 많은 제보가 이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 히든카드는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물론 업자가 아닌 모든 순수한 시청자분들께는 오늘의 신테마 종목 아낌없이 공유할 예정입니다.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연관된 올 하반기 최대 수혜 테마인 AI에서 파생된 히든 종목, 전문가들이 4만% 상승을 예상하는 신규 상장 종목, 지금부터 공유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 링크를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야 보입니다.
이 링크에 있는 간단한 설문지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하신 분들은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해 매수가, 목표가, 보유 전략까지 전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다시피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종목을 돈 내면 준다는 업자들이 많으니까 꼭 주의하세요. 저 찰리심은 항상 무료로 드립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추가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이 없다. 정보 준다는 거 다 거짓말이다. 자, 저는 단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을 뿐이에요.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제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주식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2025년도 하반기 저 찰리심과 함께 하셔서 단타 종목부터 장기 테마까지 다양한 수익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찰리심이었습니다.